안녕하세요. 고명환 아카데미 일 기 이십칠 호입니다. 어, 올해 작가상에, 어, 한강 작가님하고 고명환 작가님이 선정됐어요. 어, 한강 작가님은 노벨 문학상을 탔으니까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그 다, 나머지 한 분은 누굴지 몰랐는데 고명환 작가님이 되셔가지고, 어, 너무 반가웠어요. 축하드립니다. 오늘은 시내 점심 약속 나왔다가 들어가는 길에, 어, 무슨 얘기 할까 하다가 녹음을 해봐요. 어, 며칠 전에 지인분께서 물어보신 내용을 한번 얘기해 볼게요. 보통 아파트가 이제 분양을 하잖아요. 예를 들어서 오억에 분양을 했다 쳐요. 그러면 이제 계약금 오천만 원 가지고 분양, 분양을 해, 살 수 있어요. 청약에 당첨이 되거나 또는 미분양이 되면 이제 오천만 원 가지고 동호수를 골라서 계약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중도금이 이제 육십 퍼센트인데, 어, 중간에 내는 돈을 중도금이라고 하는데 그 육십 퍼센트를 대출을 실행하거든요. 그러면 오억짜리면 이제 오천만 원 계약금 내 돈으로 들어갔고요. 이제 육십 퍼센트 대출은 그냥, 어, 신용만 있으면 대출이 나와요. 어, 한 세대당 두 개의 분양권까지 나오거든요. 근데 일단 하나를 샀다 쳐요. 그러면 삼억 오천, 아, 삼억, 육오 삼십, 그러니까 오억에 육십 퍼센트, 삼억을 중도금 대출을 실행하거든요. 근데 그게, 음, 전에는 무이자 대출이 많았는데, 어, 얼마 전, 언젠가부터는 유이자, 이자가 있어요. 중도금 대출에 대한 이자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입주할 때 돼요. 어, 그러니까 오천만 원만 있으면 아파트를 살 수가 있는 거죠. 오억짜리를 십 퍼센트만 있으면. 그렇게 하다가 이제 삼 년 반이 지나면 이제 입주할 때가 되잖아요. 그러면, 어, 중도금 대출은 그대로 가면서 그 잔금이 이제, 어, 삼십오, 칠십 퍼센트 냈으니까 삼십 퍼센트가 잔금이 남아있잖아요. 그럼 오억이니까 삼, 오, 십오, 일억 오천을 잔금을 내야 돼요. 네, 그렇게 되면 예를 들면 이제 올해 십이월에 입주 예정인 아파트가 있어요. 그러면 만약에 세-, 세대가 좀 큰 단지 같으면, 세-, 단지 수, 세대수가 큰 곳이면 천 세대 뭐 이러면, 어, 모두가 실거주를 위해서 분양을 받진 않거든요. 오천만 원 넣고 나는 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수익을 내겠다고 투자하신 분들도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런 분이, 어, 그 단지마다 몇 프로가 되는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그런 분들이 꼭 있기 때문에 입주 예정일 때 잔금을 치를 시기가 다가오면 그분들은 돈 없이 오천만 원 가지고 그 오억짜리 집을 산 거잖아요. 그러니까 매도를 하려고 아, 이제 준비를 하시죠. 그러면 그 매도가 시장 상황에 따라서 아파트 이제 시장이나 경제 상황에 따라서 오를 수도 있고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어, 오르면 거래가 차라리 잘 되는데 떨어지면 또 거래가 잘 안 되거든요. 싸다고 사는 게 아니라서 사람의 심리가 아무튼 그렇습니다. 근데 매도자의 입장에서는, 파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잔금 날짜가 다가오고 그 안에 잔금을 못하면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복잡한 일들이 일어나니까 심리가 쫄려요. 두려움이 쌓이게 되죠. 그래서 어, 안 팔릴 것 같으면 이제 마이너스를 해서 팔고요. 어, 또는 이제 나는 이제 실거주로 샀는데 지금 내 상황이 그 아파트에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이 안 된다. 그럼 나는 그거를 전세나 월세를 놓겠다. 이런 매물들이 또 나와요. 그러면 그것 때문에 이제 입주할 때 전세나 월세 가격이 떨어지는 거예요. 서로 경쟁적으로 내 걸 먼저 빼고 싶으니까. 어차피 다 새 아파트이기 때문에 사람들은 무조건 싼 물건부터 거래, 그 전세나 월세를 들어가요. 집을 사는 게 아니잖아요. 집을 살 때는 동호수, 방향이나 뷰나 이런 걸 꼼꼼하게 따지지만 전세나 월세인 분들은 그 아파트에서 제일 싼 거부터 를 찾거든요. 그럼 그게 먼저 계약이 되겠죠? 그래서 입주가 다가오고 입주가 시작하면 전월세 가격이 대, 보통 대개는 음, 가격이 떨어져요. 어, 그 급매들이 그런 급한 것들이 막 나가고 나야 그 다음에 전세나 월세가 정상 가격으로 올라오거든요. 네, 그런 거를 물어보신 게 있어서 말씀드리고, 근데 예외적으로 지금 서울은 입주하는 곳이 그 둔촌주공 재건축한 올림픽 파크 포레온밖에 없는데 거기는 지금 어, 전세가가 오르고 있대요. 왜냐하면 서울이 어, 전 정권일 때 재건축 그 승인을 내준 게 없어요. 그 조국이 살던 아파트 하나 방배 삼익인가? 그거 하나만 달랑 내줘가지고 서울이 공급 지금 완전 부족이거든요. 그래서 음, 그래서 그런지 아무튼 내년부터는 이제 둔촌주공 그 입주가 끝나고 나면 서울은 대규모 입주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서울이 전월세 대란이 일어나면 그 다음에는 이제 수도권으로 그 물결이 내려올 거예요. 어차피 서울에서 전세나 월세를 못 얻으시면 어차피 그 외곽 도시로 내려오셔야 되잖아요. 지하철 타면서 그 라인으로 내려오던지 자기가 다니는 회사의 교통편을 고려해서 음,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신축 아파트 대단지가 입주할 때는 원래 전세나 월세는 폭락하는데, 폭락이 아니라 그러니까 급매들이 나오는데 그게 내가 필요에 의해서 그거를 구하게 되면 좀 싸고 저렴한 걸 구할 수 있다. 매가는 어, 그 당시의 경제 상황에 따라 달라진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었어요. 근데 둔촌주공은 아주 예외적이고 어, 좀 특수한 상황이다. 이런 얘기를 드려봅니다. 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